식당에서 모욕당한 날 시어머니의 첫 선택.
가진 것도 없는 주제에 왜 집안일도 안 하시는 거예요? 병원도 다녀오셨으면서 집에서 누워만 계실 거예요?
고급 식당에서 며느리가 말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정화는 허리 쪽으로 손을 가져가며 숨만 삼켰습니다. 허리를 다쳐 병원에 다녀온 사실을 세 사람 모두 알고 있었지만 그 자리에서 정화를 감싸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어머니가 도와주셔야죠. 집이 굴러가겠어요?
며느리는 휴대폰을 탁 내려놓고 말만 더했습니다. 아들은 물만 한 모금 마시고 눈을 피했습니다. 정화는 천천히 자리에서 일어섰습니다. 허리를 펴는데 시간이 걸렸고 누구도 따라 나오지 않았습니다. 집에 돌아오자 거실 바닥엔 먼지가 쌓여 있었고 싱크대에는 말라붙은 그릇이 산처럼 쌓여 있었습니다. 병원에 있는 동안 이 집을 치운 사람은 단 한 명도 없었습니다. 정화는 작은 여행 가방을 꺼냈습니다. 헤어진 옷 몇 벌과 약 봉지, 속옷만 넣어도 가방은 반도 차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휴대폰을 들어 한 사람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여보세요. 정화예요. 내 이름으로 된 아파트 중에 제일 좋은데 지금 비어 있는 데 있지요? 오늘 그 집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정화는 집안을 다시 보지 않고 현관문을 잠갔습니다. 이제 며느리 집의 가정부가 아니라 자기 집의 주인이 되기로 한 순간이었습니다.